우리에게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이완용에 버금가는 대표적 친일 매국노로 한일병합의 실질적 주역 중 한 명이었던 정미칠적 조중응의 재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천팔백육십 년 한성부에서 태어난 조중응은 명문가 출신은 아니었지만 입신양명의 꿈을 품고 개화파 관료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. 명성황후 시해 사건 당시 폐비 조치 강행, 고종 강제퇴위에 적극 가담, 궁중특별감독직을 맡아 황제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등 수없이 많은 친일의 대가로 일제로부터 훈일 등 자작 자기와 일본의 자본을 등에 업고 조선 땅에서 막대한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. 하지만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의 기운이 퍼질 무렵 그는 조용히 병으로 숨을 거둡니다. 그 후 그의 재산과 자기는 장남 조대호에게 계승되었으며 주요 토지는 해방 이후 손녀 조씨 등 후손에게 상속되었는데 이중 일부는 조씨 종중 명의로 위장되어 관리되었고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이천 년까지 여러 명의 제삼자에게 매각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이 과정에서 후손 중 다수는 일본에 귀화, 손녀 조씨는 한국에 남아 종로구 운니동에 위치한 일본문화원 건물에 소유하고 있고 국가에 환수된 이천 평 땅을 돌려달라 소송 걸었다 패소한 바 있습니다. 최근 광복회와 법무부는 남양주시 이필지 등 은닉 재산 일부를 찾아내서 국가귀속을 신청하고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. 아직까지 친일의 그림자는 지금도 우리 땅에서 현재 진행형입니다.